네, 대전과학기술대학교 문헌정보학과 디지털 미디어 리터러시 유정화입니다. 스마트폰의 적절한 활용은 우리 생활을 편리하고 윤택하게 해줍니다. 스마트폰을 통해 정보를 얻기도 하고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일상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스마트폰. 당신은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내손안의 비서 구글 어시스턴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순서를 좀 알아볼게요. 구글 어시스턴트는 어떤 어플인지 먼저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음성으로 질문하는 방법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쉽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조금 복잡한 단계를 거치지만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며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일상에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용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활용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세 번째, 보이스 매칭을 시켜서 내 목소리를 알아듣게 하고 여러 개의 스마트폰이 있는 가운데서 내 목소리를 알아들은 내 스마트폰만 인지하고 대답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내가 무거운 짐을 들고 있거나 설거지를 하고 있거나 혹은 내가 휴대폰과 조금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도 내 목소리를 감지하고 내가 묻는 질문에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어시스턴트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구글 어시스턴트라는 어플을 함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글에서 나온 어시스턴트라는 어플은요, 구글에서 제공하고 있는 음성 서비스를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 서비스를 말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가상비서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다양한 용도로 우리의 일상을 도와주는 어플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구글 어시스턴트를 어떻게 까는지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검색해 보시고요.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어시스턴트를 검색해 보세요. 제가 구글 어시스턴트라고 검색을 했고요. 자, 여기에 보시는 연관 검색어에서 터치를 해서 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글 어시스턴트 설치됨이라고 되어 있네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고요. 혹시 여러분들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오른쪽이 설치라고 되어 있다면 설치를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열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하단부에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하면서 구글 어시스턴트가 활성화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바로 구글 어시스턴트인데요. 우리가 여기에서 원하는 거를 물어보거나 뭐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 대답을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글 어시스턴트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좀 살펴보려고 해요. 자, 여기 하단부에 보시면 오케이 구글이라고 말하고 음성만으로 언제 어디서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구글 혹은 헤이 구글이라고 말하면 이 구글 어시스턴트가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하는 질문이나 명령들을 잘 듣고 수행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내가 부르는 목소리가 오케이 구글 내지는 헤이 구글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앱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사용을 하게 될 텐데요. 어, 날씨나 혹은 그 밖에 다양한 어, 일정들을 어, 소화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성으로 알람을 설정을 하기도 하고요. 한 시간 뒤에 알람 맞춰줘. 아니면 한 시간 뒤에 어, 타이머 맞춰줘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또 친구나 가족에게 전화를 걸 수도 있습니다. 혹은 메시지를 보내면서 나의 안부를 전할 수도 있겠죠. 친구나 가족에게 이런 전화나 문자를 걸어달라고 부탁을 할 때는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이름, 저장되어 있는 별명 그대로 불러주셔야 합니다. 그 밖에도 빠른 길찾기나 지역의 정보 확인 같은 것들에 도움을 줄 수 있겠고요. 이동할 때 음악이나 동영상을 재생해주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활에 다양하게 골고루 사용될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제가 가장 잘 사용하는 거는요, 바로 reminder 기능인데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방금 전에 전화가 왔는데 제가 다른 일을 하느라 전화를 받지 못했어요.
내 생활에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생각이 나셨나요?
자, 이 전화를 한 시간 뒤 혹은 삼십 분 뒤에 다시 전화를 할 수
자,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를 사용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조금 전처럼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이전에 사용하셨던 다른 어플들처럼 매번 어플을 열어서 문자로 타이핑을 치신다거나 혹은 마이크로 이야기를 하신다거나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것보다 조금 더 쉽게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하단에 내비게이터 바를 보시면 어, 세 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의 어, 기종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가운데 부분에 보시면 네모난 버튼이 있죠. 그 네모를 꾹 누르시면 자동으로 구글 어시스턴트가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게 두, 가, 두 번째 방법이 되겠고요. 세 번째 방법에는 헤이 구글 하고 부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 이 방법에는 나의 목소리를 교육시키는 별도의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쉬운 방법에서부터 점차 복잡한 방법으로 서서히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해서 구글 어시스턴트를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어플을 설치하면서 어플과 스마트폰과의 정보를 교환하겠다라는 허용 버튼은 꼭 눌러 주셔야겠죠. 하단에 마이크를 터치하고 원하는 질문들을 할 수 있는 구글 어시스턴트 어플을 이용해 보시면 되겠고요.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질문은 어떤 건지 궁금하시잖아요. 아까도 제가 언뜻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가 늘상 가지고 다니는 스마트폰이지만 어떤 일을 할 때 손이 자유롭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빨래를 갠다거나 설거지를 한다거나 무거운 짐을 들었을 때 내 마음대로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어, 어떤 약속이 있었는지 궁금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성화시켜서 질문을 하면 시간도 알려주고 타이머도 맞춰주고 혹은 무거운 가방을 들고 있어서 쇼핑 목록을 찾아야 하는데 손이 없어서 찾을 수 없을 때 쇼핑 목록을 대신 읽어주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작업과 해야 할 일들을 여러분들이 구글 어시스턴트에게 메모하도록 한다거나 읽어주도록 한다거나 시간을 몇 시간 뒤에 알려준다거나 알람을 맞춰주는 등 여러 가지의 일들을 부탁할 수 있습니다. 쿠킹 타이머를 십오 분으로 설정해줘 라고 이야기를 한다거나 내가 컵라면을 먹기 위해 삼 분 뒤에 시간을 알려달라고 설정을 한다거나 삶은 계란을 반숙으로 삶기 위해 구 분의 시간을 맞춰달라고 할 때도 아주 유용합니다. 또 냉장고를 정리하면서 쇼핑 목록을 적어달라고 말하기에도 아주 유용하죠. 냉장고 정리하면서 매번 펜으로 메모를 할 수 없을 때 냉장고를 열고 계란과 밀가루와 어떤 어떤 식품류들을 구매하도록 메모해줘 라고 이야기하면 그 리스트를 메모해 두었다가 내가 쇼핑을 할 때 읽어줄 수 있기 때문이죠.
혹은 아침 시간에 알람을 맞춰 두었지만 십 분만, 이십 분만 더 자고 싶을 때에도 알람을 맞춰달라고 이야기하면 십 분 뒤에 다시 제 알람을 울려주는 아주 똑똑한 녀석이랍니다. 또 내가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잊지 않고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집에 돌아왔을 때 설거지를 하거나 빨래를 하거나 누구에게 전화를 걸도록 알려줘 라고 이야기하는 reminder 기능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활용도는 점차 넓어지고 확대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가 운전을 하고 있을 때 문자를 보낸다거나 전화를 하기에 어려운 경우들이 있죠. 자, 그런 경우에 누구에게 전화해줘 라고 이야기하면 내 연락처에 적혀 있는 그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준다거나 문자를 남겨준다거나 이메일을 대신 보내주는 비서와 같은 역할도 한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용도로 한번 사용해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아이에게 엄마가 지금 가고 있어. 몇 시에 도착할 것 같아 라는 문자를 미리 보내준다면 집에서 기다리는 아이가 오랜 시간을 기다리지 않고 엄마가 언제쯤 도착할 거라고 안심을 할 수 있겠죠. 이렇듯 우리가 할 수 있는 다양한 일들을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데 그걸 우리 어시스턴트를 이용하면서 할 수 있다면 너무도 편리하겠죠. 오늘부터 여러분도 하나씩 하나씩 도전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가짓수들을 좀 늘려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하단에 있는 홈 버튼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하단 홈 버튼은 네모 모양의 홈 버튼인데요. 꾹 눌러서 실행을 시키면 조금 전에 우리가 하려고 했던 여러 가지 질문이나 부탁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홈 버튼을 누르고 구글 어시스턴트가 활성화가 되면 지금 시간은 몇 시인지 십 분 뒤에 알람을 맞춰달라는 등 아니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주거나 문자를 남겨달라는 그런 류의 질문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잠금 화면에서도 우리의 음성을 인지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자, 여러분의 화면에서, 스마트폰 화면에서 설정을 찾아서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두 시 방향에 설정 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꺼내 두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설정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찾지 못하셨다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손을 드래그 하셔서 한번 화면을 내려보시고요. 다시 한번 화면을 내리시게 되면 두시 방향에 설정 버튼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 설정 버튼을 찾아서 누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리스트들이 뜨는데요. 그 중에서도 하단부 맨 밑에서부터 열한 번째 정도의 위치에 구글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구글이 왜 여기 들어가 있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휴대폰을 사셨을 때 이미 구글이라는 계정을 만들었고 이 안드로이드 폰 자체가 구글을 기반으로 해서, 어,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구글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글을 한번 찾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버튼을 누르시고요. 많은 리스트들 중에서 맨 아래에서 열한 번째 정도의 위치에 있는 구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자, 아직 잘 못 찾으셨다면 잠깐 정지를 해놓고 원하시는 거를 찾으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단부에서 열한 번째 정도의 위치에서 구글을 찾아 누르셨다면 구글 앱 설정이라는 걸 찾으셔야 되는데요. 그 위에 추천에 불이 들어와 있는지, 모든 서비스에 불이 들어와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구글 계정은 내 이름으로 되어 있을 거고요. 모든 서비스를 터치하시면 구글 앱 설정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구글 앱 설정을 찾아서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검색 어시스턴트 보이스라고 나와 있고요. 거기를 다시 한번 터치하시면 구글 어시스턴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제가 순서대로 그림을 나열해 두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찾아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순서대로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는요. 헤이 구글 및 보이스 매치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누르실 겁니다. 네, 요거는 손을 대지 않고 목소리만으로도 어시스턴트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내 목소리를 매칭시키는 단계로 넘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헤이 구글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 파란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체크해 주세요. 여기가 꺼져 있으면 어, 내가 헤이 구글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네, 여기에 소리를 같이 활성화되지 않아서 체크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하단 부분 보시면 보이스 매치 모델 다시 학습시키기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보이스 매치 이 모델에 내 목소리를 학습시킬 필요가 있죠. 어느 때는 톤이 높을 수도 있고요. 어느 때는 톤이 낮을 수도 있고 우리의 목소리에는 여러 가지 톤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항들을 주고 그것을 읽도록 함으로써 연습을 시키는, 그래서 기억을 하게 하는 그런 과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체크를 해서 넘어가시고요. 자, 지금 여기에서 어, 보이스 매치 모델 다시 학습시키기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오케이 구글 내일 날씨 어때? 라고 말을 하라고 되어 있죠. 네, 여기서 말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오케이 구글 내일 날씨 어때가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오케이 구글 오 분 타이머 설정해줘 라고 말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타이머를 설정해줘 라고 말하는 게 연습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 목소리를, 내 목소리 톤과 음색을 저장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헤이 구글 전화 걸어줘. 헤이 구글 매주 월요일 화분 물 주라고 알려줘. 이런 것들을 지금 저장하고 있고요. 요 단계를 지나시면 헤이 구글을 사용할 수 있는 준비가 맞춰진 겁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헤이 구글 혹은 오케이 구글이라고 말하면 나의 스마트폰에서 내 목소리를 인식하고 대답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커피숍에 여러 명이 앉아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내 목소리를 누가 네, 휴대폰에 있는 구글 어시스턴트가 인지하고 알아들을 수 있다라는 거죠. 때때로 비슷한 음색을 가진 사람들의 휴대폰들은 같이 반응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열 명이면 그런 사람은 몇 명 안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잠금 화면에서 음세, 음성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우리는 음성 모드 실행을 위해서 설정해서 음성, 보이스 매치 등으로 내 목소리 인식을 시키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화면이 잠겨 있는 상태에서도 헤이 구글 혹은 오케이 구글이라고 외치면 내 휴대폰이 반응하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과정을 다 거쳤기 때문에 아까 질문지에 있었던 어, 십 분 뒤 타이머 맞춰줘. 뭐 질문에 있었던 거 기억하셔가지고 질문들을 좀 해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마지막 퀴즈 시간인데요. 구글의 음성 서비스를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 서비스, 가상 비서라고도 불리우는 어플, 어떤 것일까요? 라는 퀴즈입니다. 구글의 음성 서비스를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가상 비서라고도 불리우던 어플은 어느 것일까요? 자, 일 번 구글 어시스턴트가 있겠고요. 이 번 글그램, 삼 번 유튜브. 자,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하실 건가요? 찾아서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